토리야. 오이? 연어야, 연어 거기 있네? 왜? 토리야, 토리 괜찮아. 콩순아. 우리 콩순이 왔네. 콩순이. 도돌이. 도돌이. 뽀순아? 아니, 아니 뭐야. <laughs> 너 말고 뽀순이. 어머기. 봉순이는 어디 갔노? 봉순아 안에 있나? 아니 좀 비켜봐 봐봐. 니는. 봉순이 안에 있는 것 같은데? 아이가. 봉순이 없는데? 어머가 누가 싸우나 했다. 어머가, 어머기, 어머가, 이 미쳤나? 어머가 이리 와. 어머가 이리 와. 모기, 씩, 빨리 와. 모기 이리 와. 옳지. 어머기 이리 와. 어머가 이리 와. 좋게 말했대. 와야지. 꼭 꼬랑지 봐라. 응? 새끼 봐. 어이구. 이 자식아. 올라가 빨리. 빨리 가.
봉순아? 니 아까부터 여기서 자꾸 어슬렁거릴래. 잠깐. 어, 병바리도 저 있고. 분양이도 여기 있고. 니, 이 새끼만 안 가나? 가, 빨리. 오지마, 여기. 가, 빨리. 가. 가, 빨리. 가. 가. 이요. 가, 빨리 가. 아이고. 가, 빨리. 아까부터 니 자꾸 여기 근처에 있더라. 저 올라왔나? 봐라. 타이거씨. 뚜기, 거기, 옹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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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옹기. 어이야, 어이야. 그 터지겠다. 응? 이수가 아니 빠지겠는데? 수가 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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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봐. 아니, 오늘은 또 와여서 서있어 이래 있노? 우리 슈기. 토리. <laughs> 토리, 거기 좋아? 이쁘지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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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콩순이. 순아야, 아이고. 잘했어. 이 자리에 거기. 도착해라. 두돌아. 오목이 왔나? 뭐가 드릉드릉 해서인데 이 오목이가. 오목아, 연어가. 그래, 연어인데 뭐. 연어야, 니 코가 왜 일로? 콧대까리가 뭐야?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힘들어. 이하나. 근데 큰 거 나왔어. <laughs> 살구야. 살구야, 니는 엄마랑 딱 붙어 있어? 응? 살구. 누가 아빠 어디 갔노? 응? 누가 아빠 어디 갔어? 아이고야. 다, 응? 순아야. 아이고야, 애기 있잖아, 너. 우리 애기. 응, 이봐. 살구. 응? 봉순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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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이라노, 와이라노. 두돌아, 괜찮아. 봉순이가 요란스럽게 나와서 그렇다. 두돌아. 응? 두돌아? 살구. 봉순이 저기. 어머가. 봉순아. 뜨끈뜨끈하게 좋네, 안에. 어잉. 어머가. 어, 어목이 줄이 어디 갔노? 이 새끼 어디 있어? 한판 했는가 봐, 어디서. 한때까지 니 하고 왔네. 응? 줄이 없네, 줄이. 짜쓰기, 진짜.
빼지 마라. 토리. 토리야. 토리. 봐라. 저, 아이 새끼들 진짜. 토리, 우리 토리 자리네 거기. 새 집이에요, 새 집이에요. 도돌이하고 일숙이 저기 있고. 너 엄마랑 같이 있나 니는? 응? 엄마 안에 엄마 있어? 혼자 있어? 혼자 있네. 응? 어때? 거기 들어가면 안 된다. 그 좁다. 연어야. 어, 연어야. 팔구야. 팔구야. 이게 뭐야? 응? 아이고, 저거 내 무릎에 한다고 생각해봐봐. 얼마나 아프겠노? 아이고. 어머기 이리 올라와봐. 이리 와봐. 그렇지. 야, 너 어디 갔다 왔냐? 응? 청이 어디 갔노? 청아? 홍냥이도 안 보이고. 응? 음. 참, 청아, 넌 참 쓸데없이 부지런하다, 야. 청아. 청이.
청아. 청이.
아빠 자주 그러네. 엄마 자주. 엄마 봐봐. 엄마 자주.
이놈 새끼가. 이거. 점녀. 점녀. 점새끼들. <laughs> 점아들. 아기. 근데 네가 먹어야 돼. 그래. 점녀야, 빨리 와. 이 먼저 먹어. 안 돼. 점녀야, 이리 와. 점녀야, 빨리 먹어. 불신의 눈. 빨리 먹어. 이봐, 새끼들 못 먹고 있잖아 지금.